안녕하세요. 빨래맨 인사드립니다. 우리 사장님들 어제 축구, 축구가 그렇게 없어가지고 심심, 심심하셨을 것 같아요. 그죠? 저도 어제 축구 배팅 하면 영상 다시 올려드린다고 했었는데, 아, 북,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북중미 월드컵 예선하고, 뭐, 남미 월드컵 예선은 진짜 맞춰먹기가 힘들어요. 너무 어렵더라고, 나는 얘네 두, 두 대륙의 어, 예선은 너무 맞히, 맞춰, 맞히기가 좀 예측하기가 너무 힘들어갖고 배팅 안 해가지고 이제 영상을 안 올렸어요, 사장님들. 어떻게 우리 사장님들은 그래도 수익 많이 내셨을 거라 믿고요. 오늘 제가 또 배팅 내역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올렸거든요. 오늘도 이 축구는 쉬려고 그랬어요. 쉬려고 그랬는데 어제도 축구 배팅 안 하고 그래갖고 오늘은 그래도 음 그냥 배팅 한번 해보자. 배당 로또폴로 쪽으로 한번 해, 초이스를 한번 해봐, 해보게 됐습니다, 사장님들. 그리고 이거 지금 제 영상 보여주면서 승무패 독식픽도 제가 보여드릴 거거든요. 승무패도 제가 하나 한 장 샀거든요. 팔천 원 픽 같이 보시면 고맙, 고맙고요. 지금 이건 승부식 콜롬비아 브라질하고 비겼죠. 근데 콜롬비아도 좀 순위를 올려야 될 것 같아갖고 제가 볼 땐 지지 않을 것 같아요. 콜롬비아가 뭐 지면은 똥줄로 이길 것 같아갖고 햄무, 햄무를 초이스했고요. 아르헨티나 페루, 아르헨티나 지금 그래도 어, 잘 나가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아르헨티나 선수들이 나이들이 상당히 많아요. 나이들이 상당히 많고 어, 일단 뭐 경험이 많은 거면 좋은 건데 음, 진, 체력에서 좀 지치지 않을까 싶어갖고 음, 오늘은 좀 음, 이기지 못할 것 같고 무승부를 초이스하게 됐고요. 칠레 정경주, 이거 칠레 승 제가 없다고 그랬었는데 칠레가 정경주 파라과인가 이 대 영으로 발랐죠. 그 정경주만 이 대 영으로 발른 것 같고 또 제자리 찾아올 것 같아요. 아, 이건 진짜 오로지 제 느낌이에요, 사장님들. 그리고 배당도 칠레 승으로 가봐야 배당 메리트가 없어요. 아르, 아르헨티나도 마찬가지고요. 갖고 콜롬비아 햄무, 아르헨티나 무, 칠레 무 세폴도 초이스 했더니 육십 배가 넘어요, 사장님들. 배당은 뭐 세폴도에 육십 배 넘으면 괜찮죠. 이만 원 베팅하게 됐고요. 승무패, 승무패 제가 독식픽 베팅하는 내역 보여드릴게요.
이거 십육 일 오전 여덟 시, 아, 오전이 아니라 오후, 오후 여덟 시 이십 분까지 사셔야 돼요. 오후, 오후 여덟 시 이십 분까지가 마감이에요, 사장님들. 어, 승무패 팔천 원짜리 독식픽이에요, 사장님들. 그 제 영상 보시면서 사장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는 무료예요, 사장, 사장님들. 무료 나눔 좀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그래야 제가 또, 어, 구독, 좋아요에 힘입어서 열심히 제 나름대로 영상 올려드리고 그러죠, 사장님들. 일단 지금 제가 이렇게 초이스를 해볼게요. 지금 현재 얼, 얼마 실렸는지. 지금 얼마 실렸냐면요, 이렇게 봤더니 오천이백만 원 실렸네요. 지금 현재. 현재 오천이백만 원 실렸는데 제가 볼 땐 십억 가까이 실릴 것 같아요. 좀 쉬었으니 한 이 주 쉬었나요? 그래갖고 십억 가까이 정도는 실릴 것 같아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데 원래 이거 승무패 만 이천 원짜리 픽만, 픽만 하는데 요즘 들어서 방송하다 보니까 팔천 원 픽까지 더해갖고 한 이만 원 하게 되더라고요. 일단 오늘 독식픽 이거는 제가 봐도 이거는 내일 뭐 현재 오천이백만 원밖에 안 실렸는데 내일 봐도 내일 제가 이거 이 똑같은 배팅 내역으로 한번 초이스를 해갖고 얼마 몇 명 나오고 얼마 나오는지 한번 볼 텐데요. 제가 볼 땐 거의 독식픽 같아요. 이거는 왓포드 리버풀 첫 게임이잖아요. 뭐 리버풀은 또 저거 챔스 뛰어야 되죠, 며칠 있다가. 리버풀이 일단은 리그에서 패가 없잖아요. 패가 없어갖고 그냥 무패. 그리고 사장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첫 경기는 뭐 쓰리마켓을 하든 투마켓을 하든 그렇게 가져가신 게 훨씬 나아요. 첫 폴더부터 부러지면은 맥빠지니까 첫 폴더부터는 맞추고 가는 게 기분이 좋잖아요, 사장님들. 그죠? 그리고 에스턴 울버햄튼. 울버, 울버가 에스, 에스턴 쪽으로 많이 쏠렸어요. 에스턴 쪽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 쏠려갖고 이건 울, 에스턴 쪽으로 너무 많이 쏠린 감이 있어갖고 울버를 초이스하게 됐고요. 레스터 맹구. 아, 이 맹구. 맹구도 챔스, 레스터도 유에파. 음, 둘 다 일정들이 빡빡하죠. 근데 레, 최근 경기에서 레스터가 맹구한테 안 졌더라고요. 맹구가 또 맹구짓 한번 하라고 무승부 초이스했고요. 맨시 번리, 맨시 승으로.
번리도 언젠간 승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은 최강팀 만나갖고 이기는 게 그런 게 메리트 있는, 있는 건데요. 그죠? 터트려 주는 것도 그런 팀이 터트려줘요. 똥배 대 개혁배. 개혁배가 가끔씩 들어오죠. 그리고 노리치 브라이턴. 노리치도 승이 없잖아요. 제가 볼 땐 지지도 않을 것 같아요. 이번에 브라이턴이 지금 상당히 잘 나가고 있는데, 브라이턴이 그, 어, 지금 상승대, 너무 상승세인데 제가 볼 땐 노리치가 안 질 것 같아요, 이거. 그래서 노리치 무릎 출사하게 됐고요. 샤오 리즈, 리즈 승. 샤오가 정배받았을 거예요. 아마 샤오로 많이 몰렸어요. 우리 사장님들 샤오가 삼십삼 퍼센트 이상이 몰렸어요. 아, 무르도 많이 몰렸네요. 무르. 무가 최고 많이 몰렸네요. 그리고 브렌트포드 대 첼시. 첼시도 일정 빡빡하고, 첼시는 그래도 리그에서 패가 있으니까, 음, 첼시도 한번 분질러갖고 무릎 분질렀고요. 레반테 헤타페. 레반테 헤타페. 이것도 무. 소세지 마요르카. 이 소세지가 리그에서는 그래도 끈끈해요. 리그에서 전경기에 뭐 그라나다한테 일 층 일격 당했는데, 제가 볼 땐 그라나다도 작년, 재작년 이 두 시즌은 못 찾는 팀이 아니었어요. 상당히 초장이 잘 나갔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그라나다한테 지는 건 어, 음, 그럴 수도 있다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요즘 마요르카도 잘 나가죠. 네, 제가 볼 땐 이거 사장님들 이거 소세지 승 아니면 마요르카 승 같아요. 마요르카도 상태, 상태가 상당히 좋아갖고, 그리고 마요르카에 또 우리나라 이강인 있잖아요. 음, 팔은 안쪽으로 굽는다고 우리, 우리나라 사람 소속된 팀을 응원해야죠. 그 라요 엘체, 이거는 무패를 돌렸어요, 사장님들. 라요가 지금 상당히 홈에서는 잘 나가는데 내가 볼 땐 이기지 못할 것 같고 무패 돌렸고요. 에버턴 웨스트햄, 웨스트햄 에버턴으로 많이 쏠렸어요. 이거 에버턴으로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쏠려갖고, 어, 물론 웨스트햄 일정 바, 또 바쁘죠. 다음 경기 뭐 이거 유로판가 나가 있잖아요. 그 셀타비고 세비야 무승부, 셀타비고 세비야도 무승부로 출세했고요. 뉴캐슬 토트넘, 뉴캐슬 지금 분위기 상당히 좋죠. 최고 갑부 구단이 됐어요. 뉴캐슬이 한순간에. 지금 분위기는 상당히 좋은데 뭐 지금 이 선수들로는 뭐 제가 볼 땐 치고 올라가지 못할 것 같아갖고 뭐 분위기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그리고 내일 어떻게 될지 제가 내일 또 만 이천 원짜리 픽을 할 거거든요. 예, 뉴캐슬, 뉴캐슬 어쩌면 무승부나 뭐 승 넣고 배팅을 할 수도 있, 있을 것 같아요. 그 비아레알 오사수나. 비아레알 리그에서 패가 없잖아요.
오사수나도 어, 요즘 경기력 괜찮은데 비아레알 리그에서 패가 없어갖고 뭐 승도 두 번인가 한 번밖에 없어요. 두 번 같은데 응, 갖고 승부로 이렇게 초이스하게 됐습니다, 사장님들. 제 배팅 승무패 배팅 잘 보시고요. 아, 저 경기는 가져가도 되겠다 싶은 경기 가져가셔갖고 좋은 결과 내셨으면 해요. 그리고 이거는 아까 승부시 배팅 내역이고요. 사장님들 제가 말씀드렸는데 승무패 내일 또 영상 올릴 거예요. 만 이천 원짜리 배팅 내역 배팅해갖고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사장님들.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